안녕하세요. 어플리케이션 웹사이트 유튜브 광고 실행사 프라임플레이입니다. 저희 프라임플레이는 업체 홍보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플레이스토어 상위 노출 및 관련 키워드 자동 완성, 유튜브 영상 상위 노출을 해드리고 있으며 필요시 유튜브 채널 지급과 함께 어플리케이션 제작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업체의 매출 증대 및 고객 유치를 위해서는 홍보 및 광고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데요. 운동 어플의 경우 최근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기 위해서 헬스장을 가는 게 아닌 집에서 어플을 통해 홈트레이닝을 하는 이용자들이 점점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운동 어플의 경우 단순히 운동과 관련된 내용이 아닌 식단이나 영양소와 관련된 지식들도 습득할 수 있어 아주 유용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운동 어플의 경우 플레이스토어에서 더 많은 이용자들이 다운로드를 받으려면 상위 노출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운동 어플이 아니고서는 상위 노출이 되지 않아 잠재적 이용자들에게 노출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새로 만든 운동 어플의 경우에도 이미 유명한 운동 어플들과 동일하게 상위 노출을 시킨다면 노출도가 많아 효과적으로 홍보 효과를 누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이용자 유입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프라임플레이에서는 어플을 제작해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만든 어플리케이션을 키워드 검색 시 다른 어플들처럼 상위에 노출이 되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새롭게 만들어진 어플의 경우에도 이미 상위 노출이 된 어플들과 동등한 위치에서 사람들에게 노출시킬 수 있는 것이죠. 플레이스토어에서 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효과적인 홍보수단이 있는데 바로 유튜브에서의 영상 상위 노출인데요. 유튜브를 안 보는 사람이 없다고 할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접근성이 좋은 홍보수단인데 키워드와 관련된 영상을 상위 노출시켜 놓으면 추가 비용 발생 없이 효과적으로 홍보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효과적으로 업체 홍보를 하기 위해서는 플레이스토어와 유튜브에서의 상위 노출이 필수적으로 필요로 한데요. 과연 정말 상위 노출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플레이스토어 상위 노출 및 관련 키워드 자동 완성 결과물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상위 노출시킬 어플리케이션과 관련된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상단에 노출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색란에 관련된 키워드를 타이핑했을 시 자동 완성 목록에 같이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다음으로는 유튜브 영상 상위 노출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유튜브의 키워드 검색 시 업로드한 영상이 상위 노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홍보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홍보 영상 제작과 함께 상위 노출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수익 실현이 가능한 채널 제공과 함께 필요시 어플리케이션 제작까지 가능하시니 플레이스토어 상위 노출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나 유튜브 영상 상위 노출 및 유튜브를 통해 홍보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아래 링크로 연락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